전남 진도의 한 대파밭입니다. 수확 시기를 맞은 대파들이 밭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대파를 걷어들여봐야 인건비도 건지기 어려워 아예 수확을 포기해버린 겁니다.
돈으로 따진다고 하면 150에서 200만 원 정도씩 파에다 묶어서 버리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차다이를 계산한다고 하면 많이 밑지는 사람은 900만 원까지 밑지고 적게 실어서 적게 밑지는 사람들은 100만 원씩 밑지고 합니다, 지금.
설 명절까지만 해도 킬로그램당 1,300원 선에 팔려나가던 대파는 최근 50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당장 헐값에 사들이겠다는 중매상조차 없다 보니 애써 키운 대파는 수확조차 못해보고 폐기 처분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올해 현재까지 진도에서 폐기한 대파 면적은 15헥타르, 앞으로도 36헥타르 정도를 더 폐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무게로 치면 500톤이 넘는 규모입니다. 생산량 조절에 실패한 원인도 있지만 싼 값에 들어오는 중국산 대파가 가격 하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식생활 패턴이 좀 변해가지고 소비가 많이 감소한 부분도 있습니다. 생산량은 늘어나고 면적도 크게 전국적으로 줄어들지는 않는 상황이고요. 수입 대파 쪽도 무시할 수 없는 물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 해 진도에서 생산된 대파는 1223헥타르, 전국 생산량의 30%를 차지하고 있지만 반토막난 채소값 때문에 농민들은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난해 대파가 채소가격 생산 안정제 품목에 포함되면서 농민들의 시름을 조금이나마 덜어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